설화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먼 옛날 한양의 명문 기방에는 청아라는 이름의 절세미인 낭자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춤과 노래는 궁중의 여인들조차 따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청아에게 잔혹했습니다. 기방 주인의 탐욕과 잘못된 투자로 기방이 하루아침에 몰락했고, 청아는 빚 때문에 가장 낮은 노비의 값으로 팔려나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한양 최고의 기생이었던 청아의 가치는 절망 속에 땅에 떨어졌고, 그녀는 자신의 운명을 포기한 채 고독한 비탄에 잠겼습니다. 청아 낭자의 화려했던 기방 주변에는 묵호라는 우직한 머슴이 있었습니다. 묵호는 거칠고 남루한 행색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깊은 산 속의 범처럼 강렬했습니다. 청아는 그를 가장 천한 머슴으로 경멸했습니다. 묵호는 묵묵히 허드렛일만 할 뿐 말이 없었습니다. 그는 사실 신출귀몰한 무술 실력을 갖춘 협객이었으나 신분을 숨기기 위해 침묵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청아는 자신의 운명이 한 냥에 팔려나갈 지경에 이르렀음에도 묵호의 가치를 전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머슴의 침묵 아래 거대한 정의가 숨겨져 있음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청아 낭자는 자신을 사려는 음습하고 탐욕스러운 사내 앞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기방 주인인 만석 영감은 청아의 가치를 흥정하며 자신의 탐욕을 채우려 했습니다. 청아가 절망 속에서 눈을 감으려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묵묵히 마당을 쓸던 묵호 머슴이 경매장에 불쑥 나타났습니다. 그는 손에 쥔 달코 다른 엽전 하나, 고작 한 냥을 만석 영감의 얼굴에 던졌습니다. 이 낭자는 내가 사겠소. 묵호의 단호한 한마디에 만석 영감은 경악했고, 청아는 자신의 가치가 한 냥에 불과하다는 충격적인 굴욕감에 몸서리쳤습니다. 가장 천한 머슴의 가장 낮은 가격이 최고 기생의 운명을 결정하는 아이러니한 순간이었습니다. 만석 영감은 묵호 머슴이 내던진 한 냥을 보고 분노와 모욕감에 사로잡혔습니다. 한양 최고의 기생의 가치를 가장 천한 머슴의 가장 낮은 돈으로 모욕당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석 영감은 묵호의 대담함에 격분했지만 청아 낭자의 가치를 땅에 떨어뜨려 모두에게 굴욕을 주고 싶다는 탐욕에 결국 거래를 수락했습니다. 좋다. 한 냥에 네 놈에게 팔아넘기마. 내년에 화려했던 운명은 이제 머슴의 손에 달렸다. 청아는 자신의 운명이 단 한 푼의 엽전에 결정되었다는 극심한 굴욕감에 몸서리쳤습니다. 그녀의 구원자는 자신이 경멸했던 천한 머슴이었습니다. 묵호는 청아의 굴욕적인 눈물을 묵묵히 받아들이며 그녀를 노비 시장에서 벗어나게 했습니다. 가장 비싼 가치가 가장 낮은 가격에 팔려나간 아이러니한 순간이었습니다. 청아 낭자는 묵호 머슴의 낡은 오두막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가치가 한 냥으로 결정되었다는 굴욕감 때문에 묵호를 적대시했습니다. 머슴에게 구원받은 기생이라는 새로운 운명은 비통했습니다. 하지만 묵호는 청아를 노비처럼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두막의 가장 깨끗한 자리를 내어주고 거친 손으로 따뜻한 밥을 지어 올렸습니다. 묵호는 청아를 놀이개가 아닌 존중받아야 할 귀한 손님처럼 대했습니다. 청아는 자신이 경멸했던 머슴에게서 가장 고귀한 대접을 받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혼란을 느꼈습니다. 묵호의 침묵 속에 숨겨진 비밀이 무엇인지 청아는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청아 낭자는 묵호 머슴의 신사적인 대우에 점차 경계심을 풀었지만 그의 정체에 대한 의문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묵호가 밤이 되면 오두막을 비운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청아는 묵호를 미행했습니다. 깊은 산속 달빛만이 환히 비추는 바위 위에서 묵호는 남루한 머슴의 옷 대신 검은 포의를 입고 신출귀몰한 무술을 연마하고 있었습니다. 청아는 경악했습니다. 자신이 한량의 산 머슴이 사실은 강직한 협객이었던 것입니다. 묵호의 무술에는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씻어주려는 뜨거운 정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청아낭자는 묵호 머슴이 밤마다 신출귀몰한 협객으로 변신하여 억울한 백성의 재물을 빼앗은 악인들을 응징하고 훔친 재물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는 의로운 활동을 한다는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청아는 묵호를 따라다니며 그의 정의로운 행동을 목격했습니다. 화려했던 과거에는 돈만이 세상의 전부라고 믿었던 청아였지만 묵호의 정의 앞에서는 돈의 허무함을 깨달았습니다. 묵호는 권력과 재물을 가진 탐욕스러운 자들이 진정한 천민임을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청아는 묵호의 의로운 삶을 통해 자신의 삶이 돈이 아닌 정의로운 가치를 찾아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묵호는 청아에게 단단한 신뢰를 보내며 그녀의 지혜와 미색이 협객의 정의를 돕는 가장 귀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청아 낭자는 묵호 머슴의 의로운 삶을 곁에서 지켜보며 과거 자신이 돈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삶의 허무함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묵호에게 협객 활동에 필요한 지혜와 정부의 은밀한 소식을 제공하며 능동적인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묵호는 청아의 빼어난 지혜와 변화된 마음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한 냥에 사들인 기생이 자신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이자 동지가 된 것입니다. 청아는 묵호의 강직한 정의와 따뜻한 눈빛에 사랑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묵호와의 사랑이 과거의 모든 부보다 더욱 값지다는 것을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머슴과 기생의 관계는 이제 신분을 초월한 운명적인 연정으로 굳건히 자리 잡았습니다. 묵호 협객의 의로운 활동은 한양의 악인들에게 두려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청아의 전 주인인 탐욕스러운 만석 영감은 묵호에게 앙심을 품고 용병들을 매수하여 복수를 꾀했습니다. 만석 영감은 청아 낭자를 다시 잡아들이기 위해 묵호의 오두막을 급습했습니다. 신출귀몰한 묵호였지만 수많은 용병들 앞에서 청아를 지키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묵호는 필사적인 무술로 용병들을 막아냈습니다. 청아는 자신을 위해 피투성이가 된 묵호를 보며 극한의 감동을 느꼈습니다. 공포 속에서 묵호를 간절히 부르는 청아의 외침은 두 사람의 사랑을 맹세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용병들을 물리친 후 청아는 묵호의 상처를 정성껏 돌보며 묵호의 정의로운 삶에 자신의 운명을 완전히 걸기로 결단했습니다. 청아 낭자는 묵호 서방님의 피 묻은 상처를 돌보며 묵호에게 진정한 사랑을 느꼈습니다. 묵호의 정의로운 삶이 자신의 화려했던 과거보다 훨씬 값지다는 것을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묵호의 위험한 협객 운명을 알았지만 그를 영원히 잃고 싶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어 달빛이 오두막을 비출 때 청아는 묵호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서방님, 소인이 십냥에 팔려왔지만 당신의 곁에서 정의로운 삶의 가치를 배웠소. 당신이 협객으로서 위험에 처할 때마다 소인은 당신을 잃을까 두렵소이다. 소인을 영원한 반려로 받아주시오. 묵호는 청아의 진심에 감격했습니다. 머슴과 기생이라는 신분을 넘어 협객과 동반자로서 두 사람은 뜨거운 포옹을 나누며 부부의 맹세를 했습니다. 청아의 십냥은 이제 세상의 돈이 아닌 진정한 사랑과 정의의 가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묵호의 협객 운명은 만석 영감을 넘어 더 큰 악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묵호 서방님과 청아 낭자의 사랑이 깊어질수록 묵호의 협객 운명은 더욱 무거운 짐이 되었습니다. 묵호는 만석 영감을 넘어 그를 조종하고 백성을 수탈한 궁극적인 악의 축을 오랫동안 추적해왔습니다. 그자는 바로 조정의 권세가이자 병조판서인 김대감이었습니다. 김대감은 겉으로는 청렴했으나 속으로는 묵호의 가문을 멸문시킨 장본인이자 천하의 탐욕을 휘두르는 극악무도한 악인이었습니다. 김대감의 등장은 묵호에게 복수의 숙명을 상기시켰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김대감이 과거 청아 낭자의 몰락했던 기방의 최대 후원자이자 은밀한 소유주였던 것입니다. 청아가 한양에 팔려 나오기까지의 비극적인 운명은 김대감의 탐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묵호는 복수를 위해 김대감을 처단해야 했지만 이는 곧 청아를 과거의 비극과 다시 마주하게 하는 위험천만한 결전이었습니다. 협객의 복수와 사랑하는 여인의 운명이 하나의 숙명으로 얽혀버린 것입니다. 묵호 서방님은 사랑과 복수 사이에서 고뇌했습니다. 하지만 김대감의 악행을 더 이상 방관할 수 없었습니다. 묵호는 협객으로서 김대감의 부정한 자금과 은밀한 음모를 하나씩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묵호의 의로운 행동은 김대감의 권력 기반을 심각하게 위협했습니다. 김대감은 묵호를 제거하기 위해 가장 비열한 수단을 동원했습니다. 그는 묵호를 반역을 꾀하는 국가적인 역적으로 누명을 씌웠습니다.
묵호의 사진이 공적이 되어 조정의 병사들이 묵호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묵호는 하루아침에 백성들의 영웅에서 국가의 역적으로 전락했습니다. 청아낭자는 묵호 서방님이 국가적인 역적으로 몰려 체포될 위기에 처하자 절망 대신 단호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묵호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미색과 옛 기생 시절의 인맥을 이용해야 함을 알았습니다. 청아는 김대감에게 위험하게 접근했습니다. 김대감은 청아의 빼어난 미모에 욕심을 드러냈습니다. 청아는 자신의 자존심과 순결을 위협받는 굴욕적인 상황을 감수하며 김대감의 수청을 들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청아의 목표는 오직 김대감의 탐욕 뒤에 숨겨진 비밀 장부의 위치를 알아내는 것이었습니다. 한 냥의 가치에 팔렸던 기생이 사랑하는 낭군을 위해 가장 위험한 승부수를 던진 것입니다. 청아 낭자는 김대감의 수청을 드는 것처럼 위장하며 그의 가장 은밀한 곳에 접근했습니다. 김대감은 청아의 빼어난 미색에 완전히 취해 경계심을 풀었습니다. 청아는 김대감의 방과 서고를 주의 깊게 관찰했습니다. 김대감은 술에 취해 자신의 부와 권력을 자랑하며 은밀히 보관하고 있는 비밀 장부에 대해 무심코 언급했습니다. 묵호 서방님의 역적 누명을 벗기고 김대감의 악행을 폭로할 결정적인 증거인 비밀 장부였습니다. 청아는 미색을 이용하여 자존심이 상했지만 사랑하는 낭군을 구할 유일한 기회라는 생각에 비밀 장부의 단서를 기억하며 묵묵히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청아의 헌신적인 희생이 복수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청아 낭자가 비밀 장부의 단서를 얻는 동안 묵호 서방님은 김대감의 병사들에게 체포되는 극심한 위기를 맞았습니다. 묵호는 역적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 혹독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김대감의 목표는 묵호의 협객 활동을 통해 알아낸 자신의 부정을 숨기는 것이었습니다. 김대감은 묵호에게 비밀 장부의 위치를 대라고 강요했지만 묵호는 청아를 보호하기 위해 모든 고통을 침묵으로 감당했습니다. 고문 속에서 묵호는 한량의 청아를 샀던 순간과 함께했던 정의로운 시간들을 떠올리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묵호에게 고통은 청아를 향한 사랑을 증명하는 마지막 수단이었습니다. 협객의 침묵이 악인의 탐욕에 맞서 굳건히 버티고 있었습니다. 청아낭자는 묵호 서방님이 침묵으로 고문을 견디는 동안 자신의 운명이 걸린 비밀 장부를 탈환하기 위해 김대감의 저택에 잠입했습니다. 그녀는 묵호가 알려준 단서와 기생 시절 익힌 은밀한 기지를 활용하여 삼엄한 경비를 뚫었습니다. 장부가 숨겨진 김대감의 비밀 서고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청아는 떨리는 손으로 책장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탐욕과 악행이 빽빽이 기록된 비밀 장부를 품에 안는 순간 청아는 묵호의 억울한 고통을 모두 갚아주리라 결단했습니다. 머슴의 한 냥과 기생의 목숨이 걸린 최후의 증거가 마침내 세상의 빛을 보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청아낭자는 품에 안은 비밀 장부를 들고 묵호 서방님이 고문당하는 관아로 달려갔습니다. 김대감은 묵호에게 마지막 고통을 가하며 협객으로서 알아낸 비밀을 자백하도록 강요하고 있었습니다. 청아가 숨을 헐떡이며 고문실 문을 열었을 때 무가 서방님은 만신창이가 된 채 마지막 의지로 버티고 있었습니다. 대감, 이 낭자가 당신의 모든 악행을 증명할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소. 청아의 외침은 고문실을 뒤흔들었습니다. 김대감은 경악하며 청아를 처단하려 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묵호 서방님의 몸속에 억눌려 있던 협객의 강력한 힘이 폭발했습니다. 묵호는 쇠사슬을 끊고 초인적인 무술로 김대감의 병사들을 단숨에 제압했습니다. 청아낭자는 묵호의 무력 시위가 만들어낸 혼란을 틈타 비밀 장부를 관찰사에게 던졌습니다. 비밀 장부에는 김대감의 수많은 악행과 부정축재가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김대감은 절규했지만 묵호 서방님의 정의로운 눈빛과 청아낭자의 용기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묵호는 협객으로서 단죄의 일격을 김대감에게 날렸습니다. 묵호의 한 냥으로 시작된 구원이 천하의 악인을 심판하는 극적인 클라이맥스였습니다. 청아낭자가 관찰사에게 넘긴 비밀 장부는 김대감의 모든 악행을 만천하에 드러냈습니다. 김대감은 역적으로 몰려 모든 권력과 재산을 몰수당했습니다. 묵호 서방님은 역적의 누명을 벗고 정의로운 협객으로서 백성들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묵호는 자신의 가문을 멸문시킨 원흉에게 정의로운 심판을 내렸습니다. 청아 낭자는 묵호의 공로로 천한 기생 신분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묵호는 청아에게 한 냥을 주고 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운명과 정의를 함께할 고귀한 동반자를 얻었음을 증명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이 정의를 실현하는 극적인 승리였습니다. 김대감과 청아의 전 주인이었던 만석 영감은 자신들의 탐욕에 대한 정당한 심판을 받았습니다. 김대감은 권력과 부를 잃고 비참한 최후를 맞았으며, 만석 영감 역시 모든 재산을 몰수당하고 가장 천한 신분으로 전락했습니다. 청아낭자는 묵호 서방님의 구원으로 완벽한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과거 자신을 돈으로 평가했던 모든 시간을 청산하고 정의와 사랑이 주는 진정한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청아는 묵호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며 묵호의 위험한 협객 운명을 함께 걷기로 굳게 맹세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모든 악의 굴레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청아, 낭자와 묵호 서방님은 마침내 정식으로 혼인했습니다. 묵호는 협객으로서 부정한 재물을 멀리하고 가난한 백성을 돕는 의로운 삶을 살았고, 청아는 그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이자 지혜로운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청아는 자신을 한량에 산 묵호의 정의가 세상의 모든 부보다 값지다는 것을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두 사람은 돈과 권력을 추구하는 대신 정의와 사랑을 통해 백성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묵호가 청아를 사기 위해 썼던 한 냥은 천하의 부를 능가하는 영원한 가치가 되었습니다. 옛말의 돈으로 사람을 살 수 있어도 마음은 살 수 없다고 했습니다. 묵호 서방님은 한량의 정의로 절세미인 기생의 마음을 얻었고, 두 사람의 사랑은 운명을 극적으로 역전시켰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